할렐루야! 꿈을 꾸며 꿈대로 되는 꿈의 교회 최창곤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는 1975년 이곳에 세워져서 지역 사회를 성기며 37년의 역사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개척교회로부터 출발했지만 그동안 지역 주민들의 사랑을 받으며 오늘과 같이 장위 지역의 중심 교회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세상을 아름답게라고 하는 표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는 다음 세대와 함께 가려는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세대를 이어 흐르는 축복이 있는 교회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를 방문해 주신 분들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 오셔서 함께 신앙생활하며 주님 안에서 사랑을 나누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Day, to find your day 꿈행은 교회는 사랑입니다. 예수님이 항상 함께 하시니까. 꿈의 숲 교회는 행복입니다. 제가 행복하거든요. 꿈의 숲 교회는 이 물이 다 언제나 포근하죠. 꿈의 숲 교회는 엄마 품입니다. 평안하고 따뜻하니까요. 감사합니다.